이게 본인의 스타일이죠. 그리고 베개를 베지 않았어요.
지효는 삼 분 내에 잘 수 있는 애인데 지효는 아무리 흔들리는 차에서도 자는 애야.
형, 좀, 좀 조용히 좀 해주실래요?
야, 어, 한이 수수, 어우야.
자, 일단 안대를 착용을 하고, 자, 지금 아, 신체 상태의 그래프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네.
어, 그래프의 파동이 적을수록 수면 상태에 가깝다라는 겁니다.
네.
자,
자, 두 선수가 잠드는 스타일이 지금 잠자리에 드는 스타일이 다릅니다. 두 선수가요.
자, 손을 가지런하게 올려놓고 지금 모니터에는 양 선수의 지금 아, 신체 상태의 그래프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네.
지금 깨어있는 것이기 때문에 계속 움직이고 있죠.
네, 뭔 차이가 나겠죠, 아마.
오, 예.
네.
좌측에 지금 이불만 보이시죠? 송지효가 누워 있습니다.
네. 양 선수 모두 한잠 하는 선수들입니다.
늘 피곤해 있고, 예, 잠이 부족한 아, 연예인, 특히 잠 많은 두 선수의 대결이라 자, 귀추가 주목이 되고 있고요.
네. 네.
두 선수가 모두 다 예민한 선수이기 때문에 예, 잘 때 누가 옆에 있다거나 소리에 민감할 수 있고요.
네. 아, 뭔가 불편한 것 같아요. 지금 하니 선수.
아, 하니가 지금 그쵸.
아, 이건.
이게 평소 자던 스타일이 아니죠.
네.
아무래도.
안대가 압박이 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안대를 벗고 잔다. 약간의 조명 정도는 괜찮다.
자,
왼쪽이 송지효 선수로겠죠? 송지효 선수 뇌파가 조금 더 이렇게 높낮이가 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하니가 진짜 잘라면 입을 벌려야 돼. 작전이 어떻게 보면 괜찮아요.
네.
네, 더 어둡게. 아, 지금 말이죠. 하니가 조금 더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전문의의 판단입니다.
네.
그래프의 파동이 적을수록 수면 상태에 가깝다라는 겁니다.
네. 지 아, 송지효 선수 움직여.
자, 지금 오, 송지효 지금 뭐예요?
송지효 선수 움직입니다.
지금 딴 생각 하나 봐요.
송지효 선수, 네.
지금 장난 아니에요.
아, 네. 송지효 선수 지금 저, 저거는, 네.
지금 심하게 그래프가 움직이죠? 자, 그에 반해서 하니는 그 진동폭이 높지가 않아요.
네.
그죠?
지금 고요한 것 같죠? 거의 일자에 가깝습니다.
자, 일단은 양 선수가 현재 다시 비슷해진 상태고요.
네.
자,
역시 한잠 하는군요, 송지효 선수도.
지금 하니가 더 좁아졌어요.
네.
자, 하니가 거의 근접했습니다.
네. 지금 하니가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한인승입니다. 한인승입니다.
한이가 먼저 잠이 들었어요.
이제 깼어요.
자, 그 뒤에 다시 와, 하니가.
깼어요. 네. 예.
자, 이렇게 되면 형님 팀이
네.
삼 대 이.
아, 궤적은 낮고 강해져요.
네. 아, 직구가, 직구가 나오고 있어요.
제가 그랬잖아요.
직구 지금. 네.
됐다. 아. 됐다. 됐다.
아, 이건 맞췄, 네.
또 작전 쓰네요.
이거 맞추고, 맞춰서 재미 보고 다음에 골 넣습니다.
예. 그렇죠.
네.
이 유재석이 영리한 거예요.
이게, 네. 그렇지만 잽이에요, 이건요.
아.
형 흔들리지 마요.
아, 아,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너무 아, 이거 벌려 자꾸.
야, 재석아.
형 빨리 넣고 그 다음에 세게 던져요.
이게 이왕 그렇게 할 거 세게 던져라.
오케이. 형 버려요 그냥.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자 세게 던져, 알자에. 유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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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대 일.
차분히. 나 때문에 난 흔들려. 나이스 됐다.
감 잡으면 돼, 형. 감 잡으면 돼.
내려주세요. 알자 세게 맞춰 그냥.
유재석!
그런 거야?
유재석! 유재석!
유재석 역전!
네.
자, 이 대 일. 김종국이 예, 두 번 기분 나쁜 슛을 맞고 지금 약간 흔들리고 있어요.
아, 네, 들어갔죠? 네.
따라가면 돼요.
가운데로, 그렇지.
따라가면 돼요. 따라와.
왔다!
따라와.
왔다! 잘했다, 잘했다.
Kim Jong Guk! Kim Jong Guk! Kim Jong Guk!
내리세요, 내리세요.
유재석! 유재석! 유재석!
괜찮아, 괜찮아.
유재석! 형 넣으면 돼요. 넣으면 돼요.
자, 유재석
삼 대 이.
아, 네.
삼 대 이로 앞서고 있고요.
천천히.
전을 자, 자 이제 유재석은 유재석은 여기서 키를 잡고 있는 건 유재석이에요.
아, 흔들립니다. 멘탈이 흔들리고 있어요. 급해지고 있어요. 예. 네.
유재석, 슈코, 슈코.
아, 아,
유재석!
괜찮아.
사 대 이.
네 번째 골.
자, 유재석은 매치 포인트예요.
네. 네.
이제부터야, 형, 이제부터.
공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집니다. 위, 아래, 위, 위, 아래.
됐다!
진중한데요.
아, 한 점 차, 한 점 차.
자, 한 점 차 또 골밑까지 쫓아오는 김종국.
네. 사 대 삼. 네.
자, 사 대 삼. 자, 여기서 매치 포인트 유재석의 경기 끝날 것인지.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재석아, 요번에 보내야 돼. 요번에 보내야 돼.
내려주셔야 돼요. 내려주셔야 돼요.
자, 됐어요? 요번에 보내야 돼. 야, 요번에 기회다.
내려주세요, 내리세요.
더 이상, 더 이상 기회 주면 안 돼.
됐어, 됐어.
아.
지금 대충 어, 각도나 공에 대한 궤적은 지금 잡았고 힘이에요.
네.
차분히, 차분히. 됐어!
됐다.
들어갔어요, 유재석! 육십 들어갔어요,
유재석! 자, 아, 오 점 먼저 유재석이 뽑았기 때문에 이 라운드 승리팀은 유재석의
네.
유재석 씨의 팀이 됩니다.
아우들입니다.
아, 승패 이 연승 달리고 있어요.
아.
김희철 그리고 유재석의 연.
특이랑 라이벌은 아닌데 둘이 완전 극과 극이에요.
와, 너무 극과 극이에요. 라, 라이벌보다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안 맞아.
아니 너무 너무 어 너무 극과 극이에요.
인정하지?
보면은 옷도 이런 얌전하고 하얀 거 너무 좋아해요. 예전에 그래서 둘이 큰 방에 살 때는 저는 빨간색을 좋아하잖아요.
진짜로.
그래서 제 쪽은 침대랑 컴퓨터랑 다 빨갛게 꾸며놓고 이 친구는 하얀색 너무 좋아해서 다 하얀색으로 반쪽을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저 특이랑 방송한 적 처음이에요.
아,
그래서 나 지금 너무 어색해.
어색해.
예.
무슨 절친 노트야 이게 뭐야.
아 진짜 십 년 동안 둘이 한 거 처음이에요. 왜냐면 어, 형
네, 안녕하세요.
아, 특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종국이 형 오셨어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 여기.
아, 아이 또 졌어. 막둥아. 막둥이, 우리 막둥이. 우리 막.
누구?
이기면 돼. 저랑 희철이랑 동갑이에요.
아, 특이가 형 아니야?
아! 예.
네, 동갑이에요.
한 살 형인 줄 알았는데?
친구야.
동갑이에요. 생일도 구 일, 예, 구 일 차이밖에 안 나요.
팔십삼 년 칠월생.
어, 진짜.
진짜.
야. 진짜 라이벌이네. 아,
아, 안,
근,
진짜네.
안 맞아요.
근데 안 맞아요, 그냥.
아니, 둘이 무슨 저 게임 하는 거예요?
아, 게임 제가 얘기한 거는 둘이 그래도 활동하면서 아는 사람이 많아서 친한 여자 연예인한테 문자를 해서 지금 전화 줘.
어. 그래. 어. 어.
그래서 누가 먼저 전화 오나.
아, 그래.
오케이.
어.
간단하고. 한 판. 그래서 그래서 막둥이한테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 있네.
서로 어느 정도 친분이 있는 사람을 정해.
예.
아, 일단 좀 후보들이 누가 있어요?
그래.
그 친하신.
누구 있니? 유나?
유나, 유나.
아, 유나!
유나 좋다.
좋아, 유나. 자, 준비.
잠깐, 옆에서 봐주 일단 일단 써놓고 send를 동시에 누르죠.
예, 잠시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는 또 이게 타자가 엄청 빠르거든요.
아, 근데 약간. 야, 유나 이거 맞지?
어어어.
연락 안 한 지 오래됐죠?
예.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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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티콘 하나만 넣자.
자, 간다.
아!
아, 왜요, 왜요, 왜요?
아!
아, 왜요?
아, 이모티콘 빼요. 아이템 쓰기 있어요?
아, 정성이 들어간 건데.
야, 하나, 둘, 셋.
없이, 없이? 하나, 둘, 셋. 오케이.
됐어.
어, 벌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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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자, 벨소리를 해놓을게요.
자, 일단 기다립니다. 야, 기다리게 되네. 아, 유나가 근데 유나가 이걸 좀 봐야 되는데 유나가 못 보면 아무 의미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 유나도 항상 이 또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는 친구라서.
아, 그래요? 아, 그래? 어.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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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구나.
이런 거 나,
여보세요? 아, 아니구나.
이런 거 나랑 안 맞아. 이런, 이런 꽁트.
아.
옛날 꽁트.
정말 취약해.
아!
어, 취약해.
아!
설마.
자, 번호만 지어줘요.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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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왔죠, 왔죠.
유나야!
아, 긴장된다, 이거는.
그니까 괜찮아, 괜찮아.
경기 시작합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시작했어요. 자, 시작했어요. 됐어요. 자, 하나씩 순서대로. 자, 시작했어요. 자, 하나씩 순서대로. 좋아요.
아, 한 번에 실수가 한 번에 실수가 하면 안 되는 시간 낭비해버려.
자, 좋습니다. 절반까지. 좋아요.
한 번에 실수가 하면 안 되는 시간 낭비해버려.
자, 좋습니다.
실수가 하면 안 되는 시간 낭비해버려.
좋습니다. 절반까지.
정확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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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게.
자, 이제 거의.
하면 안 되는 시간 낭비해버려.
자, 좋습니다. 절반까지.
정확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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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게.
자, 이제 거의 다. 자, 이제 한 대여섯, 다섯 장 정도 남았고요.
자, 피니시! 자, 피니시!
이택이 첫 번째 라운드에서 이렇게 헛소질하는 장면들이 몇 번 나왔거든요.
그게, 그게 바로 시간 손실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급하지 않게 한 번 한, 한 장씩 따박따박 가져가는 것이 시간의 손실을 줄이는 방법이 아닐까.
그렇죠.
희철아, 빨리 하는 것도 빨리 하는 거지만 정확하게 집어서 하는 게 더 빨라.
야, 제가 이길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형님.
아, 긴장된다, 이거는.
김희철 선수가 상당히 예리한데요.
네.
본인이 이 뽑는 각도에 맞게 아, 소위 이제 카드의 각도를 조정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이제 손이 내려갔을 때 편한 각도를 세팅을 하는 것도 중요해요.
예. 예. 예, 그렇죠.
자, 일 라운드 김희철.
준비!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시!
자, 김희철.
시작!
네, 넷, 넷, 다섯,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시작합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자, 천, 자, 천, 자, 천천히, 천천히.
네.
비교적.
그렇죠.
자, 천천히, 천천히.
네.
비교적.
그렇죠. 실수 없죠. 네.
자, 침착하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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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없죠. 네.
자, 침착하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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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피니시! 피니시!
아, 그러면 머리 쪽에 대고, 목에 대고, 목에 대고 물을, 예, 시간을 재서.
머리 쪽에다 대고 물을 먹는 시간을 재서 적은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합시다.
중간에 뿜으면 실격입니다.
아, 당연한 거 아니에요. 자,
다리는 여기, 여기 있죠?
아, 그러니까 알았어요.
다리 여기다 딱 대라고요. 그래서 뒤로 딱 기울여야 되니까.
알았다고요. 다 이렇게 딱, 딱. 근데 이렇게 해서 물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어떻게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지 모르겠.
나 지금 내가 게임을 하자고 해서 내가 지금 하고는 있지만, 야, 이게 가능한가부터도 몰라요, 이게.
우리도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안 해봐가지고. 일단 요번에 보고 제가 결정할, 결정할게요.
네, 내가 하여튼 내가 제안한 거니까 합시다.
자, 그러면 자, 시작합니다.
예.
시작! 입 대지 말고. 자! 입 대지 말고. 입 대지 말고.
어. 아우, 따가워! 아우, 따가워! 아, 이거 목 뒷덜미를, 아우.
그 정도예요?
자, 일단 해봐요. 무섭다, 근데 이거. 네, 일단 해봐. 아우, 너무 아프네. 아우. 자, 준비. 준비.
부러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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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겼어. 이겼다. 아, 아, 속 시원해. 아, 김종국. 아, 아이, 뭐.
웃겨요! 아, 웃기면 어떡해요?
야, 김종국. 야, 입에서 뿜는 모습 아주 속 시원하다.
아, 잠깐만. 어? 아니, 뭐 하고 있냐? 아니, 뭐, 어이. 이게 말이나 돼? 저는 어떻게 저기 잠이 오냐?
대박이다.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와.
헐이다, 헐.
이 정도면 저 세상에 이런 일이 지금 오시. 저럴 거야. 아니야, 너 죽은 줄 알았어.
뭐야 이거 이상한 거 있어.
저희 이제 게임하려고요.
어, 아웃팀이야. 저리 가. 아우, 저기 점, 점퍼 좀 저쪽으로 좀 저 치워놓고. 동생들이 좀 해. 여기 좀 형들. 어이, 여기 형들.
어?
이겨야겠어요. 오빠, 이거는 야자 게임이야. 그냥 야자 게임이야.
동생!
어?
가서 조금 메뉴판 좀 가지고 와. 빨리 해. 너도 같이 갔다 와. 거기 앉아있어.
메뉴판 정도는 뭐 한 명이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어?
저는 이제 나중에 음식 가지고 갈 때.
진호는 요한이 거, 넌 내 거 갖고 와. 메뉴판을 외워와, 가격하고. 자, 그러면 허니하고 지금부터 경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죠? 어떻게 되는 거죠?
뭐 하는 거지?
자, 투호입니다, 투호.
아, 투어예요?
네, 들어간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네. 들어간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그럼 봅시다.
자, 준비.
진짜 이거 너 힘들 것 같은데?
네. 오! 오! 바닥을 향해 찍지 말고. 아이씨. 아이씨. 괜찮냐. 너 진짜 왜 그러냐.
아유, 범죄 경기 아니야.
아니, 좀 너 왜 그래, 진짜. 아니, 바지를 편한 걸 입어라, 너도. 바닥을 향해 찍지 말고.
오빠, 오빠 너무 나를
아니, 아니, 아니. 야, 지옥은 진짜. 어, 나 지금.
진우가, 진우가 이길 것 같아.
허니야, 너 너무 무서웠다. 앞쪽을 잡아봐.
응.
네 거나 잘해, 네 거나. 아, 나 참 정말. 응, 앞쪽.
어, 이게, 이게
어디를 잡으라고?
뒤쪽, 뒤쪽.
야, 뭘, 얘도 뭘 해본 적이 없어, 아니야. 아이, 나 진짜.
아, 앞쪽이요.
어, 그게 낫지.
또.
저 레저.
앞으로 접으면 안 돼.
오빠 이게 되게 어렵죠? 어려워서 이게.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그냥.
오빠 안 돼요, 이게 진짜로.
아, 뭐. 쉽진 않은데 좀 정성 들여서 던져주세요.
아, 안 되네.
좀 정, 정성 들여서.
예, 예.
정성 들여서. 정성 들여서. 이거 재밌네. 정성 들여서.
자, 준비.
자, 하게. 하세요. 하세요.
그만하라고. 어? 잘했다.
자, 화이팅!
요한아 잘했어.
송주, 송주 화이팅.
형님들의 힘을 보여줘야 돼.
어, 이게 눈을 맞추셔야지.
아, 잔소리. 아, 잔소리.
눈을 맞춰서, 눈을 맞춰서, 눈을 딱 일자로.
에라이, 에라이.
자, 붙었습니다.
됐습니다. 어, 저 다른 벌레가 또 나왔어요.
야. 자, 가만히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공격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꼬리 있는 벌레. 저 뭐예요? 어, 저 알이 됐어요. 꼬리 있는 벌레가.
자, 가만히 있어요. 아리 됐어요가 뭐야.
아, 저 알이 됐잖아요. 제발.
자, 왔어요, 왔어요.
지속적으로. 어, 지금 저, 저도 그랬어요.
자, 테란이 왔습니다.
네.
오, 오, 공격하잖아요.
어, 지금 멋있어요.
어, 이거 공격하잖아요.
어, 테란이 지금 우주선 타고 나왔어요.
야, 장난 아니네. 양쪽에서 뭐 지금 보내고 뭐 지금 뭐 싸우고.
야. 근데 이제 그러면서 또 계속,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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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이거 정신없네요.
계속 양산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네, 어, 괜찮네요.
야, 이거 진짜 재밌습니다. 예. 예.
약간 꽃게 같은 게 날아다녀요.
꽃게가 아니에요.
어, 저 봐요.
꽃게가 아니라고.
어, 저, 저. 아니, 저 꽃게 같은 게 나왔잖아요.
꽃게가 아니라고요.
저, 아, 날개도 없는데.
꽃게가 뭐야.
아, 날개도 없는데, 저, 저 봐요.
자, 왔어, 왔어.
와, 신기하네.
야.
저거 봐요. 어머.
자, 지금 저그가 말이죠. 약간 좀 수세인 것 같아요.
아니, 아래에서 뭐가 나와요, 자꾸.
아, 가만히 있어.
아, 아, 이렇게 된 애가 나온다니까요, 아래에서?
아, 진짜 모르네. 자, 지금 테란이 총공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 야. 어, 이거, 어, 이겼어요? 야! 야, 우리는, 야! 야!
야, 역시.
뭐야! 우리는 한창이라고 생각했어요.
아니, 아니, 근데 게임이 이렇게 금방 갑자기 끝나면 어떡하냐, 진호야, 이거.
아니, 지금.
아니요, 저한테는 항상 익숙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아, 이게 많이 있었던 일인가 봐요, 이런 일이.
진호야, 어떻게 된 거야?
자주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우리 임요환 씨가 형님 팀, 그리고 우리 홍진호 씨가 아웃팀이네요.
아! 아!
자, 갑시다.
벌써 하루가 끝난 느낌이네요.
광수 오지 말고, 야, 진호야.
광수야, 잡어, 잡어.
야, 홍진호 일로 와. 광수야, 너랑 나랑 그림 많이 봤잖아.
광수야! 그래, 재밌게 하자.
진호 하고 싶은 대로 해, 하고 싶은 대로 해.
냉정해야 되는데.
야, 이거 진짜 냉정하게 해야 되는데.
냉정해야 돼. 진호야! 진호 형! 큐티님 낭떨어지에요! 자, 홍진호 이 등 할 것인가? 형, 석진이 형 해요. 자, 명예회복해요.
정말 일단 긴장감 별로 없이 본다, 이거 진짜.
빼고 바로 갑시다.
너한테 무조건 졌어.
아, 진호야. 아, 너무 못하네, 진짜.
아니, 진호 형 리액션 좋은 거 보니까 괜찮아?
너밖에 없다, 너밖에 없어.
아예 걸 나와버리면 업을까요?
오, 야.
오늘 라이벌 빅매치 얘기 들으셨나요?
네네, 네네.
잠시 후 숙명의 라이벌과 매치를 하시게 되실 텐데.
예. 아니, 그 뭐, 김수현 씨가 시간이 되는지 모르겠네, 이민호. 김수현 씨하고 이민호 씨, 예.
김수현 씨, 또 이민호 씨.
이분들 예. 라이벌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네. 그분들이 시간이 되실 건지 잘 모르겠어요.
것 같은데.
근데.
내가 바로 김수현입니다.
근데.
내가 바로 김수현입니다. 내가 바로 이민호예요.
아, 뭐야!
네?
아, 잠깐만요.
아, 기가 막혀가지고.
아, 잠깐만요.
뭐 자기의 라이벌이 김수현, 이민호?
뭐라고요?
아주 좀 제정신이 아니구만.
아, 참나.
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아니, 왜 온 거예요? 아니, 왜 온 거예요?
아, 저 페어플레이 합시다.
알았어요.
예? 이따 봅시다. 예.
아니, 왜 온 거예요?
아, 네 라이벌이 왜 저 수현이하고 민호야?
뭐야?
이건 진짜 어이가, 지가 힘 빼놓고 뭐 하는 게 뭐가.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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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아놀드억이야. 네, 네 라이벌은.